메시지는 MimeMultipart, 파이썬에서 이메일을 생성할 때 사용되는 메일 객체를 만드는 코드입니다. 이것은 이메일을 다양한 부분으로 나누어서 보낼 수 있게 해주는 MimeMultipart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클래스의 instance는 클래스를 기반으로 생성된 개별 객체를 의미합니다. 클래스는 특정 객체를 생성하는 template 또는 설계도 역할을 하며, 이 template을 이용하여 실제로 메모리에 할당된 실체를 instance라고 부릅니다. 간단한 비유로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클래스는 설계도 또는 template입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클래스는 모든 자동차에 대한 속성과 동작을 정의합니다. Instance는 클래스를 기반으로 실제로 생성된 객체입니다. 예를 들어, 내 차는 자동차 클래스의 instance일 수 있습니다. 간단한 파이썬 코드를 통해 이해를 돕겠습니다. 이 코드에서 Car는 자동차를 나타내는 클래스입니다. Init method는 클래스의 생성자로 새로운 instance가 만들어질 때 호출됩니다. MyCar는 Car 클래스의 instance로 make 속성은 도요타, 모델 속성은 캠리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설명으로 말하면 클래스는 뼈대 또는 설계도이고 instance는 그 설계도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실제 물체입니다. 클래스를 사용하여 여러 instance를 생성할 수 있으며 각 instance는 고유한 속성과 동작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MimeMultipart는 이메일의 다양한 부분을 나타내는 클래스로 Multipurpose Internet Mail Extension은 이메일을 여러 부분으로 나누어 다양한 형식의 데이터를 포함할 수 있게 하는 표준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다음과 같은 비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지와 봉투. MimeMultipart는 마치 편지와 봉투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편지의 내용이나 첨부 파일 등을 담을 봉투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서신 작성, 편지 내용을 쓰고 봉투에 넣어주는 과정에 해당합니다. 이 부분을 나타내는 것이 MimeText 클래스와 message attach MimeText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통해 편지의 내용을 설정하고 그 내용을 봉투에 첨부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코드를 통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메시지는 MimeMultipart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합니다. 이것은 마치 새로운 이메일을 작성하기 위한 빈 틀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Message, from 는 sender 밑줄 email, message, to 는 receiver 밑줄 email, message, subject 는 email 밑줄 subject. 이제 이메일의 기본 정보를 설정합니다. Message, from, message, to, message, subject 은 각각 이메일의 발신자, 수신자, 제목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이메일을 구성하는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Message, attach, MIME text, email 밑줄 body, plain, MIME text 클래스를 사용하여 이메일의 본문을 설정하고 그 내용을 메시지 객체에 첨부합니다. Plain은 텍스트 형식을 나타내며 이 부분에는 이메일의 본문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생성된 메시지 객체는 이제 전체 이메일의 뼈대가 되는 틀이 되었습니다. 이 틀에 이메일의 다양한 부분들을 추가하고 설정하여 전체 이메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메일을 생성한 후에는 SMTP 서버를 통해 전송됩니다.